도어록 비번은 삼칠이사예요. 약 필요 없는 사람 만나요. 의사로선 걱정이고 같은 남자로선 복잡해지네요, 생각이.
아니라니까. 핑계인 거 다 알았으면서.
와! 와! 아무래도 휴대폰이 고장난 것 같아. 답장이 올 리가 없잖아. 왜 뭐래 뭔데? 혹시 청첩장이야? 결혼한대? 누구랑?
무슨 약이냐는데?
이 약 무슨 약인가요?
잘 들어요. 시알리스는 약효 지속 시간이 길어요.
그러면요?
뭐 좋겠죠. 다른 제품으로는 비아그라가 있... 전문의적 소견으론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. 혹시 그 남자가 세명시에 살아요?
그게 이어진 얘기가 아니고요.
못 본 사이에 꼰대가 다 됐네요. 불리하니까 반말이요.
선배 내 취향 아니에요.
에이, 그럴 리가.
<laughs> 누군가를 좋아하고 좋아해도 되는 그런 순간들이 삶인 거면 내가 살아있던 날들은 과연 며칠이나 될까?
바둑은 이겼어요?
이겼어요. 좋은 스승에게 배워서.
몇 달 혹은 몇 년 나랑 다시 바둑 두자고. 내가 한 수 두면 어느 날엔가 찾아온 동훈 후배가 한 수 두고, 그럼 난 다녀갔구나 알게 되고, 전화 안 받아도 좋고 전화 안 해도 좋으니까 그렇게라도 소식 줘요. 그 정도 소식이면 돼요. 그럼 동훈 후배가 하는 말은 그게 무슨 말이든 어명처럼 받들게.